같은 소리, 다른 소리, 이야기와 음악이 있는 곳.
이어주고 이어주는 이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이음.
각 세대의 신앙 이야기를 들어보고 공감하는 세대 공감. 오늘은 만물이 소생하는 봄처럼 푸릇푸릇한 청년 세대를 모셨는데요. 자, 임창동 청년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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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북교회 청년교구에서 회장직을 맡고 있는 구사 또래 30살 임창동이라고 하고요. 사회에서는 대학원을 다니면서 이제 국어와 영어를 가르치는 학원 강사로 일을 하고 있는 청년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런데 임창동 청년에게는 청년의 시절이 뭐 설레이기만 한 시절은 아니라고요.
제가 생각하는 청년의 시기는 많이 가장 불안한 시기, 가장 어려운 시기.
아,
왜냐하면은 뭐 갖춰진 조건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집도 없고 뭐 차도 없을 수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생활도 불안정할 수 있고, 뭐 학업에 매진하는 청년도 있을 수 있고, 또 취업을 한창 고민하는 청년들도 있고, 아무래도 가장 불안정한 시기이지 않을까.
음, 음, 음.
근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그런 최적의 시기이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양면적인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힘든 시기에 코로나 때문에 또 회장직을 3년이나 연임하셨다고 하는데 1년 꾸려나가기도 힘든데 그걸 3년 동안이나 길게 계속 매년 꾸려나가시려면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네. 네, 많이. 네, 많이 힘들었습니다. 뭔가 무언가를 행사를 진행하고 뭔가 사역을 함으로써 힘들었던 게 아니고 코로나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중단되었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 현실이 너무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었던 것은 임원들끼리 모여서 그냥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울기도 많이 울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그냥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해주실 거야 하는 그런 믿음을 키워가면서 조금 힘들었던 순간을 신앙에 성장하는 데 좀 이용해 보려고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 때 다들 힘들었지만 특히 청년부들 볼 때마다 안타까웠거든요.
네.
이번 기회에 청북교회 기성세대들에게 바라는 점 있다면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우선 저희 청년교구가 20살 갓 어린 청년들부터 40세에 이르는 다양한 범위의 청년들이 포진되어 있다 보니까 이거를 한 군데로 어우를 수 있는 그런 행사가 많이 부족하다는 현실이 있어서 어떻게 하면 어우러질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결혼을 하였고 이제 신혼부부는 되었지만 3040 부서에는 들어가기 애매할 수 있는 그런 많은 청년들도 있다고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아우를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고민과 그거에 대한 협조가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네.
얘기를 이렇게 쭉 나누다 보니까 또 어린 시절이 궁금해지기도 하는데, 예, 제가 이래봬도 3대째 기독교 집안에서 바르게 자랐거든요.
네. 아, 네. 음. 어.
네.
네.
<laughs> 예, 근데 제가 지금 창동촌을 딱 보는데 딱 저 같은 느낌이 들어서 한번 여쭙는 거예요.
음.
아, 전혀 아닙니다.
아, 그래요?
네, 저는 저희 할머니가 40년째 불교를 믿고 계시고 저희 아버지는 지독한 무신론자시면서 교회 가는 것을 심지어 많이 반대하시는 그런 가정 분위기에서 자랐고 저 혼자서 신앙생활을 먼저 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 음. 그러면 안 믿는 집안에서 혼자 신앙을 지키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언제 가장 힘들었나요?
가장 힘든 거는 외로움 같아요. 저희 청북교회 이제 저도 이제 청년 예배를 드리려고 혼자 올 때 다른 친구들은 뭐 싫든 좋든 엄마, 아버지 손잡고 이렇게 오는데 저는 혼자서 이렇게 외롭게 이렇게 오는 모습이 나는 물론 예수님과 동역해서 함께 왔지만 그래도 뭔가 없으니 허전한, 나도 내 아빠와 내 엄마와 여동생과 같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게 있어서 그런 점이 외롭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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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하나는 이제 집안의 분위기가 아무래도 불교를 믿으시는 할머니와 그리고 이제 교회를 반대하시는 아버지 사이에서 아무래도 전통적으로 제사 같은 걸 드리다 보니 그런 점들이 조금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신 것들인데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것들이 부딪히는 그런 것들이 좀 많이 견디기 힘든 게 꽤 있었습니다.
아.
믿지 않는 가정들에서는 뭐 다 공감하실 거고, 예, 함께 고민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아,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집안 분위기가 신앙생활을 시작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처음에 어떻게 교회에 다니게 됐죠?
네. 네, 그렇죠. 제가 초등학교 1학년 8살 때였는데요. 저희 집 뒤편에 공사를 하고 있었어요.
음.
근데 그 공사하는 곳에서 제가 흙을 이렇게 파면서 막 놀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저한테 오시더니 여기 뭐 하는 건물인지 아니? 이곳은 교회가 지어질 거야.
어.
놀러 와라. 하면서 저를 처음으로 초대하셨고 첫 성도가 되었었습니다.
어. 어머.
이제 제가 중3까지 신앙을 열심히 하다가 하나님이 정말 계실까?
너무
하나님이 정말 계시다면은 우리 집은 왜 이렇게 힘들지?
음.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다 들어준다고 했는데 제 기도 제목은 하나도 이루어지는 게 없네? 이런 것들도 있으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연습하는 화목의 훈련장이라는 설교를 들은 집사님들은 맨날 싸우고 계시고 보통 주일학교 오면은 간식을 하나 주시는데 저는 가끔 안 주시고 다른 가정에 있는 집사님 아들은 2개 주고 그런 것들이 쌓이다 보니 회의감과 의심과 그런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마음들이 쌓여서 결국 교회를 떠나게 되었고 제가 미국에 교환학생을 갈 기회가 생겨서 자연스럽게 신앙이 좀 단절된 그런 케이스가 되었습니다.
네. 어. 어. 아. 그러면 다시 신앙의 자리로 돌아올 수 있었던 계기가 되는 일이 있었나요?
네. 네. 제가 군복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고 이제 병장쯤 되었을 때 경계근무에 올라간 후임과 좀 깊은 대화를 나눴던 계기가 있었습니다.
음.
굉장히 저에게 좀 진솔한 그런 신앙의 고백을 하였습니다. 창동 병장님도 와가지고 다시 교회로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도 있었고, 그렇게 결국 전역을 하고 제가 일하고 있었던 NGO 단체에 어떤 연구원님께서 저를 많이 예뻐해 주셨는데 교회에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 창동이가. 당연히 또 흘려들었죠. 아직까지는 마음이 열리지 않았는데. 그리고 제가 다시 대학교로 복학을 했고 또 친한 누나도 마침 이 청북교회를 다니고 있었던 분이시고 그분이 너는 교회 갈 상이야, 가보자 라는 또 말을 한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 세 명의 사람이 저에게 거의 한 달 사이에 교회를 가라고, 그것도 청북교회를 가라고 하시니 아, 이것은 내가 너무 버팅기기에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 때문에 결국 제대하고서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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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다시.
아, 그랬군요.
네.
창동 청년에게 그 세 분 말고도 또 창동 청년의 신앙이 더 깊어지게 만들어준 또 한 사람이 동생분이라고 하던데 맞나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저에게는 이제 3살 밑에 여동생이 한 명 있는데요.
네.
그 친구가 태어났을 때부터 시각장애와 지적장애라는 두 가지 장애를 동시에 딛고 이제 세상에 나온 친구인데, 그 친구 때문에 제가 많이 성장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동생을 참 많이 사랑하는 게 느껴져요. 동생을 위해서 많이 기도도 했다고 들었는데 어떤 기도를 하셨나요?
네. 하나씩 사이좋게 나눠 가지고 태어났으면은 부모님도 덜 힘들지 않으셨을까? 왜 이 친구는 두 가지 고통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하는가라는 의문과 의심이 정말 많이 들었었고요. 그래서 그 친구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그 8살 때부터 하나님 이 친구를 고쳐주세요. 하나님 이 친구의 장애가 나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기도를 정말 해주세요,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매일같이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렇게 열심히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다가 이제 제가 다시 이제 군대 전역한 이후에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신이시라면, 저희가 고백하는 전지전능한 신이시라면 왜 내 마음대로 돼야 하는 것인가?
네. 네.
하나님을 내가 내 호주머니에 넣으려고 하고 하나님을 내가 내 목걸이에 걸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주셨고, 그러면서 조금 그런 생각에서 좀 자유로워졌던 것 같아요.
와.
아, 내 믿음이 뭔가 해주세요, 해주세요 하는 영역에서 이제 주님께 담대하게 믿음을 맡기고, 그리고 그 여동생이 기도하는 와중에 인생을 살아가면서 저 못지않게 많은 훈련을 받았고 직업훈련, 사회화 훈련 등을 많이 받으면서 지금은 현재 많이 좋아졌고 회복이 되어서 회사 생활도 저보다 더 잘하고 있고, 그러면서 정말 바른 청년으로 성장한 모습을 보면서 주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은 정말 내 맞춤형 신이 아니라는 것 사실을 인정하게 되면서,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면서 제 믿음이 좀 더 담대하게 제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 주세요 라는 기도까지 조금 발전을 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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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금까지는 이제 힘들었던 얘기, 좀 가슴 아팠던 얘기 많이 했는데 이제 분위기를 좀 바꿔서 좀 밝게 한번 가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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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이번에 가정에도 또 기쁜 일이 생기셨다고요?
아, 네, 맞습니다. 할머니께서 불교를 그렇게 오랫동안 정말 의리를 지키면서 40년 가까이를 믿으셨는데 제가 성경을 읽고 있는 모습을 들켰습니다.
네. 아, 네.
할머니께서 그걸 보고 크게 화를 내셨고, 그래도 저는 교회 가는 게 너무 좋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지내다가 정말 할머니께서 시골에 있는 장로교회에 등록을 하셨고, 그리고 저번 주에는 이제 전화를 하셔서 내가 세례를 받게 되었다.
네. 어머, 네.
그래서 지금 세례 교육이라고 해서 옆에 무슨 집사님이 앉아있다.
어.
그 집사님이 너한테 통화하면은 손자가 많이 기뻐할 거다라고 해서 내가 전화를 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어.
제가 거기서 펑펑 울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그 여동생을 통해서 해주세요 해주세요 기도를 했던 그 기도가 믿음의 가정을 허락해 주세요라는 어떤 기도 제목으로 바뀌었고, 그 바뀐 기도 제목을 나누다 보니 주님과 이렇게 가장 안 바뀔 것 같은 할머니가 바뀌었구나 라는 생각에 정말 행복하게 요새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정말 기쁜 소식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가족 전도에 힘쓰시는 분들에게 정말 힘이 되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네.
이야기 잘 들어봤으니 이제 음악도 한번 잘 들어볼까요?
아, 네, 좋습니다.
네. 임창동 청년의 내 인생의 찬양, 그럼 어떤 곡을 꼽으실까요?
네. 제 인생의 찬양은 똑바로 보고 싶어요 라는 옛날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그 찬양을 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네. 네.
왜 이 곡을 선택하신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저희 엄마가 가장 이 찬양을 많이 불렀어요. 왜냐면은 제 여동생이 조금 시각장애가 있으니까 못 보니까 똑바로 보고 싶다, 그런 어머니의 메시지가 많이 담긴 찬양을 저는 그냥 은연중에 많이 불렀는데, 이제 사실 성인이 되어서 이제 예배에 나가면서 오랜만에 이 찬양을 들으니까 그때 추억도 많이 회상이 되고, 아, 뭔가 육체적으로 눈이 보이지 않아서 똑바로 못 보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정말 제대로 보고 싶다, 그런 메시지가 탁 와닿으니까 이 찬양이 너무 저한테 울림이 있고 떨림이 있어서 이 찬양을 고른 것 같습니다.
아. 음. 아. 아. 네. 음. 음. 아. 네.
네.
아, 네. 감동적이네요.
아, 네.
자, 그럼 임창동 청년이 불러준 똑바로 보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들으시면서 저희는 다음 이야기와 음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이음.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온전한 눈짓으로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곁눈질 하긴 싫어요. 하지만 내 모습은 온전치 않아. 세상이 보는 눈은 마치 날 죄인처럼 멀리하며 외면을 하네요. 주님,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하는 이 마음뿐, 이 생명도 달라시면 십자가에 놓겠으니 허울뿐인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가식뿐인 세상 속에 밀알로 썩게 하소서.